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청주 용궁당입니다.
네, 이번에 10월, 11월 개띠 운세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개띠는 문서운부터 얘기해야 되나 종합운부터 얘기해야 되나?
그러면 개띠 문서운은 어떨까요, 이번에?
네. 개띠들이 문서가 거의 전에 많이 들어왔던 사람들이 더 많지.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약속을 하잖아. 내가 이제 뭘 해야 되니까 약속은 잘 지켜야 된다. 뭐를 하더라도 사람이 내가 그래서 그냥 띡 가서 문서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약속 시간을 잘 지켜야 된다 그래. 11시에 만날게요 그랬는데 내가 시간이 안 돼서 뭐 11시 반으로 갑시다. 이렇게 되면 문서는 빠그러지는 거고, 시간 약속을 잘 지켜야지만 그 문서를 내가 쟁취를 하는 거야.
약속을 잘 지키면 문서운이 풀린다.
그렇지.
혹시 어느 쪽에 문서가 들어올까요?
매매 쪽으로 들어온대.
매매.
그러니까는 집이라 그러지. 집.
네.
집 쪽으로 문서가 들어온다 그래.
아, 집을 사거나 팔거나 약간.
응. 다른 게 아니고 집.
그러면 매매 운이라고 하셨는데, 팔려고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생각했던 가격만큼 팔 수 있을까요?
응. 응. 욕심이 많은데? 욕심이 많아. 근데 내가 생각했던 금액보다는 조금 낮추면 팔 수는 있는데 내가 욕심을 좀 부린다. 그래네.
욕심을 좀 낮춰라.
응. 욕심을 낮추면 팔 수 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낮춰라.
그럼 혹시 동서남북 중에 어느 쪽이 제일 좋을까요?
응. 서쪽. 서쪽 쪽으로 이동해봐. 그러네.
네, 그러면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어떨까요?
응. 응. 근데 이 사람들은 사업을 해도 얘네들은 욕심이 앞을 가려서 욕심이 왜 많아 얘네들.
개띠 분들이.
응.
그럼 사업하고 계시는 분들은 약간 욕심을 좀 버리면 순탄하게 흘러갈까요?
그치. 욕심을 내려놓고 사업을 하면 순탄해. 근데 사람들마다 다 100%는 아니겠지만 내가 가진 거를 있지 더 자꾸 움켜질라 그래.
베풀 줄 모르고?
응. 그러면 안 좋지. 사람 마음이 다 똑같은데.
그러면 이제 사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응. 응.
그런 분들은 어떨까요?
사업 준비하는 사람들은 차근차근히 내가 요식업이든, 응? 유통이든 뭐를 하려도 내 스스로 노력 10원 한 장 안 하고서 사업하는 건 없어. 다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한 애들한테는 좋아.
준비를 많이 하신 분들.
응. 근데 준비도 안 하고 한 애들은 뭐 준비는 안 하고 돈만 많이 벌 거라고 욕심내봐. 그거 되겠어? 안 돼.
안, 그쵸.
네, 그러면 이제 사업 마무리하시는 분들은 정리해도 괜찮을까요, 지금?
응. 응. 이 사람들은 그동안 60년 돈 많이 벌었지.
어,
그러니까 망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돈 벌어가지고 편하게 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 얘네들이 사업하다가 이제 아 이제 내가 어느 정도 다 많이 벌었구나. 개띠 중에서 사업을 안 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들이야. 망한 사람보다는 내가 그냥 어느 정도 벌었어. 그래서 이제 다른 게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은 버려도 된다. 그지?
정리해도 괜찮다.
응.
다른 걸로 이제 넘어가시려면.
응. 그러니까 사업하고서 놀라고 사업 접는 게 아니고 내가 다른 사업으로 다시 눈을 돌리는 사람들.
음.
그런 사람들은 괜찮다. 그런 거지.
네, 그러면 이제 직장 다니고 계시는 분들은 운세가 어떻게 될까요?
응. 응. 직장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 순탄하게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내가 여기서 열심히 일을 했어. 근데 여기는 진짜 딱 중간이야. 열심히 일해서 다니는 사람이 있고 갑자기 하루아침에 회사가 없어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나 굶어 죽지 않으려면 이직해야 되잖아.
네,
그러면 이직 운도 있다는 거야.
이직운이 있다.
응, 그러니까 내가 직장 다니면서 한 직장에서 이제 오래 그냥 다니는 사람들은 순탄하게 잘 가고 여기서 중간중에서 없어져가지고 이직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 직장에서는.
이동수가 있.
응, 직장 다니면서 이동수도 있다.
네, 알겠습니다.
응,
그러면 이제 개띠 연애 운세 부탁드릴게요.
응. 개띠 연애. 걔네들은 이별 수도 있겠지만 지금 사귀고 있는 애들, 사귀고 있는 사람들은 편안하게 그냥 거기서 이별수가 있다, 뭐 없다 그게 아니고 평균치라 그러잖아. 나랑 뭐 같은 개띠라도 뭐 다 똑같은 개띠가 아니잖아. 이게 개띠에서 조금 위에 계신 분들이라 그러지. 위에 이제 있는 개띠들은 이별수도 없어. 근데 힘들어.
연애를 하고 있는데 힘들어요.
응. 아우, 비기 싫어. 저 사람 비기 싫어.
음,
근데 헤어져야 될 것 같아. 너무 비기 싫으니까.
그렇죠.
근데 헤어지지 않아.
정 때문인가?
거의 그래. 진짜 꼴도 보기 싫고 막 그런데 아우 나 쟤랑은 더 이상 이제 못 살 것 같아. 아, 쟤 꼴 보기 싫어. 막 이러거든. 근데 뒤돌아서 헤어질 거잖아. 오늘 싸웠어. 그래 우리 이제 헤어져. 끝내. 그러면 상대방도 응, 그래 그런다고. 근데 뒤돌아섰잖아. 하룻밤 잤거든. 우리 언제 만나? 이거야.
네, 그러면 이제 이별하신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응.
그럼 재회운은 어떻게 될까요?
이게 다 거의 종합적으로 막 들어가는데, 만약 오늘 헤어졌으면 내일 다시 만난다 그랬잖아.
네.
근데 이제 헤어졌는데 한참 지나거나 그런 경우는 연락은 해봐.
네.
연락은 해보라 그래. 그렇다고 뭐 연락은 했는데 뭐 너네 둘이 다시 만나. 그거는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개띠들이 그래. 헤어지고 연락을 해. 보면은 만나. 거의 그렇더라고. 통계적으로 보면은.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관재수 좀 부탁드릴게요.
개띠 관재. 차로 인해서 관재가 좀 많이 들어온다. 운전을 하거나 뭐 하거나 그럴 때는 조심, 왕조심.
버스 같은 것도 포함이겠네요.
그럴 수도 있겠지.
음,
왜냐면은 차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내가 차라 그러면 빠방이 자동차도 되고 택시도 되고 버스도 되고 그러니까 차는 조심하라 그래.
음,
내가 가서 박을 수도 있지만 남이 와서 나를 박거든. 그러면 그것 때문에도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한단 말이야. 나는 잘못한 게 없어. 근데 지는 옆에 있는 사람이 또 자기도 잘못한 거 없대. 그럼 어떡해. 또 그러면은 싸우고,
싸우고, 경찰서 가고.
그러니까 항상 그거는 조심하라 그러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청주 용궁당이었고요. 더 궁금하신 거는 선생님과 함께 하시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